프로미스나인. 내가 기억하는 거는 아이돌 학교로 출발했다는 거, 그리고 장규리의 탈퇴, 그래서 8명 실제로, 그러니까 프로미스 나인이 아니라 프로미스 8이 어울리지. 그리고 우이고야. 다른 노래는 기억나는 게 전혀 없어. 우이고는 워낙 좋았으니까 그의 최고의 노래 중에 하나였는데 그게 벌써 2년 전이라네. 우이고 이후 그 노래의 흐름이 이어지질 않았던 거로 기억해. 그래서 내가 공백을 갖게 된 거고, 그래서 전작이 전혀 기억나지 않는 입장에서 뭐 전전작도 있을 수도 있겠지. 2년이라는 공백이니까. 미나우? 이 미나우가 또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어요. 미, 나, now, 지금 이거를 합친 말인지 그건 모르겠는데, 이 노래 아무튼 리액션을 해볼게. 아이들 얼굴하고 이름 제대로 떠올릴 수나 있을련지 모르겠네. 어두컴컴한 밤인가? 밤은 아닌 것 같네. 아, 세럼이구나. 화장이 좀 조명이야, 색조 화장을 진하게 한 거야. 좀 날카로워진 느낌이네.
네모칸 속 화려한 내 모습 and I know 나를 향해 쏟아지는 heart 네가 몰랐던 내 안에 내 모습 when I say 넌 어떤 표정을 지을까 너무 반짝이는 걸 Yeah that's me, yeah that's me.
나경이지? 인스타그램? 채영이. 아, 지금 얘 누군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
As you know, as you know.
YG 연습생으로 기억하는데.
조명이 꺼지는 지금 right now 꾸밈없이 unlock 누가 뭐라 해도 더 느껴봐 me now 숨김없이 그대로 like it 새로운 me now 이게 나야 이런
지금 하영이지? 지온이. 옛날 비디오 테이프, 옛날 비디오 테이프.
그래 난 뻔해 클리셰 던질래 어떤 모습이든 I don't care 때론 chic 때론 cool 무심해 다정해 정답 따윈 없어 I don't care.
의외로 레트로한 거 TV, 옛날 비디오 카메라.
Yeah that's you, yeah that's you. Yes I know, yes I know. 까맣게 칠해진 맘을 light up 내 진심을 unlock 너도 원할 거야 go 느껴봐 me
TV가 비디오 테이프하고 일체형이네. 진짜 옛날 거다.
이대로 like it 새로운 me now 이게 나야. 이런 난 어때?
일부러 음색에 이거 조정을 가했나? 일부러 음색을 다 비슷하게 만들려고 한 거 아니야?
That's my world. 손끝에 닿던 선을 넘어 두려움은 no more. 거짓 없는 날 봐. True. Just 두 눈을 떠 내 모든 것 자신 있어. Cross the line 똑바로 봐. 너와 닮은 내가 있어.
댄스곡이라 하기는 어려운데. 비행기가 뭐 뭐야, 뭐 열쇠로 잠겨졌는, 야, 열쇠로 잠겨진 게 아니라 그냥 남산이야? 뭐 열쇠들을 거는데. 아무튼 담을 넘었네. 이 담을 넘은 게 이거 비행기 활주로 안으로 들어선 거야? 아니면 비행기 활주로에서 벗어난 거야? 근데 길이 끝났네. 길이 끝나고 펼쳐진 새로운 세상이 온 거야? 그럼 아까 담을 넘은 게 Unlock My World 한 거야? 아니면 진짜 My World로 이제 들어서는 거야? 이거 아니, 연출 내용은 아주 단순한데 My World가 어디였는지 모르겠네. 이 Unlock My World가 이 노래나 Music 비디오만으로는 Unlock My World를 짐작하기가 쉽진 않네. 솔직히 Unlock My World라는 게 뮤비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뭐 길이 끝나고 뭐 저 너머 세상 그렇게 눈으로는 보여주지만 실제 가사나 뭐 행동을 따져서는 뭐 세계를 구한다, 모험을 떠난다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고 사랑, 뭐 가치관 그런 얘기 같은데 노래가 댄스곡은 아니네. 당연히 발라드도 아니고 그냥 좋게 말하면 뭉뚱그려서 그냥 미디엄 템포라고 <laughs> 말할 수도 있으려나?
노래가 의외야. 하이브가 지금 뭐 뉴진스도 그렇고 르세라핌도 그렇고 좋은 노래를 뭐 Hype Boy, Fearless, Unforgiven, 이브, 프시케, 푸른 수염의 아내 계속 내고 있는데 듣고 첫 입장은 많이 아쉬워. 하이브에서 힘을 쓰지 않다는 느낌이야. 우선 Music video가 너무 단순하고 화장 혹은 조명으로 어두컴컴한 진한 톤 건 의도였겠지만 그다지 노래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아. 노래가 살짝 느린 듯 하면서도 댄스곡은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화사하고 밝은 뭐 화장, 조명이 어울리지 않을지도 모르겠지만 2년이라는 공백을 그 이상을 느끼게 해버렸어, 나한테. 아이들이 왜 이렇게 성숙하게 화장을 했지? 나이들이 그렇게 얘들 이제 한참 나이 먹었나? 20대 후반, 30대인가? 그런 쉽게 오해할 만한 정도야. 지연이 이제 아직 또 21살 뭐 22살 뭐 그럴 텐데 왜 그럴까? 노래는 그냥 무난하다는 느낌이야. 그런데 그 무난하다는 게 30도를 오르내리는 요즘 날씨에, 그리고 점점 더 더워질 날씨에 대중들이나 팬덤이 이걸 기대했을까 싶긴 해. 그래서 많이 아쉬워. 가을이나 겨울에 나왔으면, 초겨울에 나왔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. 왜냐면은 뭐 흥얼거리기도 따라 부르기도 그냥 편한 느낌은 들거든. 근데 이렇게 따라 부르기 편한다는 느낌, 이렇게 말하니까 드는 게 초반에 일부러 그냥 음색에 뭐 조정을 가했나? 8명인데 초반에 음색을 서로 구분을 못 하겠더라. 아, 물론 귀를 쫑긋쫑긋하면 따지겠지만 그냥 가만히 그냥 널놓고 있을 때 한 사람이 계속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을 들게 했어. 이게 의도적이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. 물론 음악방송이나 무대로 보면은 저마다 다르게 나오니까 누가 불렀다, 누가 불렀다, 새롬이가 불렀네, 나경이가 불렀네, 하영이가 불렀네 하겠지만 귀로 들었을 때 일반적인 대중들은 그걸 느낄 수 있을까? 8명이나 되는데 아, 노래 애매하네. 진짜 애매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다. 계절감도 좀 빗나가 있고 속도감도 조금 어긋난 느낌이고, 그리고 음색뿐만 아니라 좀 가사 전달이 잘 안 돼. 그러니까 가사 전달 분명히 했을지도 모르겠지만 내 귀에는 그간 들었던 다른 노래들 비해서 가사가 잘 안 박혀. 애국어 거의 없는 것 같은데. 그런데도 그렇다고 만연체로 길게 쭉 늘린 것 같지도 않은데. 아, 우이고가 진짜 좋았는데. 우이고, 프로미스나인, 대중문화, 특히 걸그룹을 좋아하는 보통의 대중입니다.